맞대결 경기 시작됩니다. 자, 뿔끝으로 상대를 들어받고 날카로운 뿔각을 갖고 있는 자, 청소 태검. 머리를 약간 옆으로 돌리게 되면 상대의 귀 뒤쪽을 자극할 만큼 아주 예리한 조건입니다. 밀어붙이는 블루, 경북 달성에서 올라온 블루입니다. 밀어붙이는 블루, 되치기를 시도하는 태검. 상당히 중요한 위치에 놓여있는 양측 싸움소들, 안쪽에 위치한 블루, 뒤에 울장을 두고 있는 청소의 태검, 병종계에 떠오르는 신예로 부상 중인 청소 태검입니다. 작년 함안민속대회 사 위를 거쳐 프로로 입문을 하게 된 청소의 태검, 수많은 상대를 제치고 군수배 대회 팔 강전에 당당하게 올라선 청소 태검입니다. 금년 나이 일곱 살, 경북 달성 강복수 우주의 싸움소인 홍소의 블루, 나이에 비해 상당히 많은 경험을 갖고 있는 싸움소입니다. 자, 위치상 불안한 태검, 밀어붙이는 블루, 외곽을 돌고 있는 태검. 안전지대로 들어올 수 있을 것인지. 자, 치고 들어오는 태검. 예리한 뿔각을 백분 활용해 봐야 되는 청소 태검입니다. 자세를 더 낮춰야 되는 청소의 태검. 밀어붙이는 자, 블루, 뒤에 후미에 울장을 두고 있는 태검입니다. 위기에 몰려있는 태검.
반드시 돌아 들어와야 되는 태검입니다. 절호의 찬스를 맞고 있는 홍소의 블루. 자, 밀고 들어오는 태검. 더 이상 밀리지 않는 블루. 옆으로 조금씩 조금씩 위치를 옮기고 있는 청소의 태검. 밀어붙이는 블루. 밀치기가 주력 기술인 블루입니다. 밀어붙이는 블루. 되치기를 시도하는 태검. 정면으로 머리 맞대고 밀치기 자세. 일단 위기에서는 벗어난 듯한 청소의 태검. 자, 밀어붙이는 태검. 자, 자세를 낮추면서 밀어붙이는 태검. 일 라운드 사 분 십이 초 지납니다. 경기장 중앙쯤에 놓여있는 양측 싸움수들. 상대를 살짝 들어본 태검. 뿔걸이가 주력 기술인 청소 태검입니다. 상당한 목힘을 과시하고 있는 청소의 태검. 되치기를 시도하는 태검. 다시 한번 밀어붙이는 태검. 오 분 공일 초 경과하면서 이 라운드로 접어들었습니다. 경기장 중앙쯤에 놓여있는 블루와 태검의 대결 육백에서 칠백 킬로그램까지입니다. 병종 체급 군수배 대회 팔 강전 여러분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이 라운드 초반. 홍소 블루 최근 다섯 경기 전적 사 승 일 패입니다.
총 사 전에 사 승을 기록 중인 청소의 태검. 밀어붙이는 블루. 힘이 상당히 좋아 보이는 청소 태검입니다. 금년 나이 네 살, 넘치는 힘과 그야말로 패기로 당당하게 맞서고 있는 청소의 태검. 자, 뿔걸어 밀기 들어가 보는 블루. 더 이상 밀리지 않는 태검. 박빙의 승부를 이어가는 블루와 태검의 경기. 일 라운드에 한 번의 위기가 있었던 청소의 태검. 경기 결과는 과연 어떻게 될 것인지 자세를 낮추고 있는 태검입니다. 밀어붙이는 블루. 자세를 조금 낮추면서 뿔각의 강점을 좀 활용해봐야 되는 태검. 이 라운드 중반입니다. 칠 분 삼십삼 초 지나는 가운데 머리 맞대고 밀치기 자세입니다. 뿔각을 공평하게 나눠 걸고 있는 상황. 경기가 경기이니만큼 더 최선을 다해야 되는 양측 선수들. 밀어붙이는 블루. 오늘 경기에서 이기게 되면 다음 주말 사 강전에서 다시 만날 수가 있겠습니다. 최선을 다해봐야 되는 블루와 태검. 절대 서두를 수 없는 한판 승부입니다.
자, 구 분 이십오 초 지납니다. 이 라운드 경기 시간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경기장 중앙쯤에 위치하고 있는 양측 싸움소들 조금씩 조금씩 앞으로 밀어내고 있는 홍소의 블루, 상당한 근성과 또 공격력, 지구력까지 겸비하고 있는 싸움소입니다. 육십오 퍼센트의 승률, 십 분 공일 초입니다. 삼 라운드로 접어들었습니다. 호흡을 조절하면서 공격의 실마리를 찾습니다. 밀어붙이는 태검. 목힘이 약간 부족한 듯 상체가 간간히 들리는 모습을 보여주는 홍소의 블루. 병종 체급 우수 등급 현재 오 위에 올라있는 블루와 선발급 삼십삼 위에 올라있는 청소 태검입니다. 병종 체급 군수배 팔 강전 밀어붙이는 태검. 등급과 승률을 모두 떠나 수많은 상대를 물리치면서 팔 강전에서 대등한 자격으로 만나고 있는 블루와 태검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한 발 밀어내는 블루. 자, 약간 더 가쁜 호흡을 보이는 듯한 홍소 블루입니다.
밀어붙이는 블루, 되치기를 시도하는 태검. 쉽게 포기할 의사가 없는 양측 선수들. 경기는 서서히 열기를 더해 갑니다. 삼 라운드 중반. 제삼자의 개입 없이 블루와 태검이 겨루게 되는 일 대일 단판 승부입니다. 치고 들어가는 블루. 강력한 블루의 밀치기, 약간 불안한 태검. 다시 한번 밀어붙이는 블루. 자, 두 번째 위기를 맞는 듯한 청소 태검입니다. 옆으로 돌아 들어와야 되는 태검. 자, 삼 라운드 십사 분을 넘어섭니다. 호흡을 조절하면서 힘을 모으고 있는 홍소 블루. 밀어붙이는 블루. 블루의 기습적인 밀치기 잘 받아내는 태검. 삼 라운드 경기 시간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다시 한번 힘을 모으고 있는 양측 싸움선수들 물러서는 블루. 네, 홍소의 블루 선전을 펼쳤지만 공격이 또 전부가 아니라는 것을 보여주게 됩니다. 청소의 태검.